할렐루야. 찾아가는 설교 오혜선 목사입니다. 오늘 우리를 찾아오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일 장 사십 절에서 사십이 절 말씀입니다. 한 나병 환자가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곧 나병이 그 사람에게서 떠나가고 깨끗하여 진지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한 나병 환자를 치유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유대인 사회에서 나병 환자는 어떤 취급을 받았느냐? 부정한 자로 간주되어 마을에서 격리되었어요. 더욱이 이 나병, 이 문둥병은 죄에 대한 하나님의 형벌이라고 인식되었습니다. 그래서 나병에 걸리면 사회적으로는 물론이고 종교적으로도 죄인 취급을 당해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문둥병자가 당신에게 나와 엎드렸을 때 그를 불쌍히 여기시면서 친히 손을 내밀어서 깨끗하게 고쳐주셨어요. 결국 이러한 문둥병자의 치유 사건이 상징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는 문둥병이 상징하는 바 인간의 죄를 사하실 수 있는 권세가 있다는 것, 그리고 아울러 메시아이신 것을 확증해 주는 것입니다. 상징하는 것입니다. 한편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고침을 받을 수 있었던 것은 자신을 철저히 낮추는 겸손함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럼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구체적인 영적 교훈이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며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자, 이런 가정을 한번 해볼까요? 만약에 내가 병에 걸렸어요. 그런데 병원에서 못 고친다고 해요. 그럼 우리 어떻게 할까요? 우리는 예수님께서 고치실 수 있다는 것을 알고 또 믿어요. 그래서 기도할 겁니다. 고쳐주세요. 그런데 여러분, 이 나병 환자 보세요. 예수님께 나아가서 뭐라고 하죠? 고쳐주세요 라고 하지 않았어요. 사십 절 말씀을 보니까 한 나병 환자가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원하시면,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그가 간절하게 원하는 것은 자기 병이, 병이 낫는 것일 겁니다. 그런데도 자기가 원하는 것을 먼저 말하지 않았어요.
예수님께서 자기를 고쳐 주실 수 있는, 주실 수 있다는 믿음을 먼저 말합니다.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깨끗하게 한다는 것, 예수님께서 고칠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앞에 붙는 단서, 조건이 뭐예요? 원하시면. 자, 이것은 내가 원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깨끗하게 하기를 원하셔야 된다는 의미입니다. 이런 걸 예수님 중심의 신앙, 하나님 중심의 신앙, 말씀 중심의 신앙, 또 맡기는 신, 신앙이라고 말해요. 자, 예를 들어 볼게요. 내가 원하는 게 있어서 열심히 기도했어요. 그런데 내 기도를 안 들어주셨어요. 그래서 투덜거리면서 기도해도 소용없어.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잖아. 만약 이런다면 이건 하나님 중심의 믿음일까요? 아니에요. 자기 중심의 믿음이에요. 이것도 물론 믿음은 믿음이지만 아직 어린아기의 믿음인 것입니다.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이 있어서 막 떼를 쓰면서 구하면 주님께서는 때때로 그것을 들어주실 때가 있어요. 그러나 더 성숙한 신앙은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는 신앙입니다. 어떤 사람은 은사가 있고 체험이 많은 사람, 또 기도한 대로 다 응답받는 사람이 성숙한 신앙인이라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여러분 틀린 생각이에요. 성숙한 사람은 기도할 때조차도 자신이 원하는 것을 달라고 막무가내로 고집부리지 않습니다. 되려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구합니다. 예수님의 기도를 보면 예수님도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이렇게 기도하셨죠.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자, 예수님은 당신이 가지신, 가지신 그 인성으로 인해서 할 수만 있으면 십자가의 고난을 피하고 싶으셨어요. 그러나 그것이, 그것이 아버지께서 정하신 뜻이라면 그대로 따르겠다고 기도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놀랍게도 예수님을 찾아온 이 문둥병자의 기도도 이와 유사합니다. 그는 분명히 자기의 병에서 노연하고 싶은 간절한 소망이 있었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고쳐달라고 직접적으로 말하지 않고 원하시면이라고 해요. 모든 결정을 예수님께 맡기고 어떻게 하시든 그대로 따르겠다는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그런 태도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하나님께 무엇을 구할 때 그분의 뜻은 묻지도 않고 자신의 생각만 고집하는 어린아이 같은 태도를 버려야 합니다. 여러분, 기도 응답의 조건 무엇이죠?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말씀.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주의 뜻을 따라 구하는 것은 응답을 받게 되지만 자신의 생각을 따라서 구한다면 하나님의 뜻과 무관한 기도는 응답을 기대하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엇을 하든지 우리가 항상 염두에 두어야 할 것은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가, 이것에 초점을 맞추어야 합니다. 자, 그럼 이런 믿음의 고백을 하는 나병 환자에 대한 우리 예수님의 반응 어땠습니까? 사십일 절 사십이 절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곧 나병이 그 사람에게서 떠나가고 깨끗하여진지라. 예수님께서 불쌍히 여기셨다. 불치병에 걸려서 철저히 소외된 그 사람을 보시고 외면치 않으셨어요. 먼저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면서 대, 대시, 손을 대셨다고 하죠. 나병은 부정한 병으로 여겨져서 만지는 것은 물론이고 가까이 하지도 않았어요. 마을 밖으로 나가서 따로 살아야 하는 외로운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아무도 상대하지 않는 그를 직접 손으로 만지신 거예요. 자, 이것은 몸에 있는 병을 고치기 전에 먼저 이 마음에 있는 병, 마음에 있는 병, 아무도 상대해주지 않아서 생긴 깊은 외로움을 만져주시는 겁니다. 이처럼 우리 예수님은 우리의 겉으로 드러난 문제, 눈으로 보이는 문제뿐만이 아니라 눈으로 보이지 않아서 아무도 모르는 나 자신만 아는 마음 깊은 곳의 아픔, 슬픔, 외로움까지도 위로해 주시고 치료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로 자신만이 알고 있는 아픔이 누구나 있죠. 친구나 다른 사람에게 그것을 이야기하면 어느 정도까지는 이해하고 같이 아파해 줄 수 있을지 모르지만 한계가 있어요. 또 때로는 그것이 가십거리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진정으로 나의 아픔을 다 알고 내가 아파하는 것보다 더 아파해 주실 수 있는 분, 그리고 그 아픔을 어루만지면서 위로해 줄 수 있는 유일한 분이세요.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진정한 친구라는 표현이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의 진정한 친구 되시는 예수님은 나병을 고쳐주시는데 이처럼 육체의 질병만 고쳐주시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병까지도 고쳐주시는 분이다.
그리고 사십사 절을 보면 주님께서는 치유받은 나병 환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가서 네 몸을 제사장에게 보이고 내 깨끗하게 되었, 깨끗하게 되었으니 모세가 명한 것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모세의 명한 것, 이것은 나병에 걸렸다가 나은 사람의 경우 제물을 드리고 다 나았음을, 깨끗해졌음을 확인받는 정결 규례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은 나병 환자에게 모세의 율법을 지키도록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우리 주님은 바리새인들의 잘못된 전통과 유전을 비판하셨지만 율법 자체만큼은 결코 소홀히 하지 않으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주님은 율법을 완전케 하러, 완전케 하려고 오셨다고 하셨어요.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은 자라 일컬음 받을 것이라고도 말씀하셨어요. 이것은 우리 성도들 역시, 역시 율법을 성실히 준수해야 함을 교훈해 줍니다. 자, 성도들 중에는 이신득의의 교리를 잘못 이해해서 오직 믿음으로 구원 얻는다. 그러므로 율법을 지킬 필요는 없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잘못된 생각이에요. 사람이 믿음으로 구원 얻는 것은 사실이지만 율법을 무시하고 지키지 않는 것은 큰 잘못입니다. 율법은 하나님께서 성도들의 행위 규범으로 주신 거예요. 따라서 이 율법을 행함으로 구원을 얻는 것은 물론 아니지만 행동의 규범으로 삼고 율법을 성실히 준수해야 맞습니다. 자, 이는 마치 무엇과 같으냐? 한 나라의 시민이 되는 것은 그 나라의 법을 지킴으로 되는 것이 아니지만 그 나라의 시민이 된 이상 그 나라의 법을 준수해야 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물론 오늘날에는 구약의 정결법이나 제사법과 같은 의식법은 지키지 않아도 됩니다. 왜냐하면 그러한 구약의 의식법은 우리 주님의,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 구속 사역으로 말미암아 폐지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구약의 의식법은 다만 오늘날 그 정신을 지켜야 한다는 점에서 의의가 있을 뿐입니다. 아무튼 우리 주님이 율법을 소중히 여기고 준수하신 것처럼 우리도 율법을 성도의 행위 규범으로 삼고 소중히 여기면서 성실하게 준수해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사십오 절을 한번 주의 깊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치유받은 나병 환자에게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어요. 삼가 아무에게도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말라.
그런데 예수님의 이런 명하심을 받았음에도 이 사람은 자신에게 일어난 일을 많이 전파해서 널리 퍼지게 한 사실이 나옵니다. 그로서는 도저히 믿기지 않는 자신의 체험을 묻어둘 수가 없었을 거예요. 또한 어때, 어떻게 그 병에서 노연할 수 있었는지 묻는 사람들에게 대답하지 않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어쨌든 그를 통해서 예수님에 관한 소문은 급속히 전파되었고 그 결과 어떻게 되었는가? 사십오 절 말씀, 그 사람이 나가서 이 일을 많이 전파하여 널리 퍼지게 하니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는 드러나게 동네에 들어가지 못하시고 오직 바깥 한적한 곳에 계셨으나 사방에서 사람들이 그에게로 나아오더라. 주님은 당신을 보고자 몰려드는 인파로 인해서 더 이상 동네에 들어가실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바깥 한적한 곳에 머무셨어요. 그러나 사람들은 거기까지도 찾아와서 도움을 받고자 합니다. 이것을 볼 때 주님의 말씀을 무시한 나병 환자의 행위는 본인은 아니라 할지라도 주님의 사역에 상당한 장애가 된 것입니다. 물론 나병 환자의 말을 듣고 주님을 찾아온 사람들의 그 절박한 심정을 모르는 것은 아닙니다. 주님께서 언급하신 바, 이미 언급하셨듯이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목자 없는 양과 같이 유리하는 상태였고 따라서 예수님이 계신 곳은 멀지라, 아무리 멀다 할지라도 마다하지 않고 사방에서 모여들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무엇입니까? 이 많은 무리 중에 예수님이 누구인지 정확하게 알고 있는 이들이 거의 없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인생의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는 그리스도시라는 사실을 까맣게 모르고 있었어요. 그들은 단지 예수님이 놀라운 일을 행하셨다는 소문을 듣고 예수님이 누구인지 보고 싶어서 혹은 자신의 문제를 해결받기 위해서 찾아왔습니다. 그들의 관심은 오직 자신의 문제를, 문제를 해결받는 것이었어요. 때문에 복음을 증거하고자 하시는 예수님께는 말씀을 거스른 나병 환자의 행위가 오히려 큰 장애가 된 것입니다. 우리가 소위 간증이라고 말하는 받은 은혜를 증거하는 일, 즉 체험을 말하는 일의 그 위험성이 바로 이것입니다. 아무리 받은 은혜를 증거하는 간증이라 해도 그것이 말씀에 기초하지 않은 것이라면 오히려 복음 사역과 교회 부흥에 장애가 될 수 있습니다.
가령 병 고침을 받았다든가 귀신을 내어 쫓았다는 말을 들으면 예수님에 대한 사람들의 모든 관심은 예수님 자체보다는 병 고침 또는 귀신을 내어 쫓는 일에 집중되기 마련, 마련입니다. 자신이 죄인이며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가장 중요한 사실은 놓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칫하면 도리어 진정한 신앙 성장, 성장을 가로막는 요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먼저 사람들을 말씀을 통하여 그들이 구원이 요구되는 죄인임과 동시에 예수님 안에 죄 문제에 대한 해답이 있음을 가르쳐야 합니다. 그런 후에 그들이 안고 있는 육신적인 문제들에 접근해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 가장 중요한 것은, 중요한 것은 말씀과 그리스도 예수 그 자체입니다. 자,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지 않으셨다면 우리는 죄라는 불치병으로 인해 영원히 망하고 말았을 것입니다. 멸망입니다. 성경은 죄의 삯이 사망이라고 가르치죠. 이처럼 죄라는 질병은 나병보다 더 무서운 고질적이고도 치유가 불가능한 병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그 아들을 이 세상에 보내주심으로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해 주셨어요. 하나님의 풍성하신 긍휼이 우리의 모든 죄를 덮어주었고 우리로 자녀의 신분을 얻게 하셨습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법대로 모든 사람을 대하셨다면 단 한 사람도 멸망에서 건짐받을 수 없었다는 것 너무나도 분명합니다. 여러분, 주님께서는 오늘 이 시간 우리들에게, 우리들을 향해서 말씀하고 계세요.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나님은 우리의 겉으로 드러난 행동만 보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중심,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까지도 다 꿰뚫어 보고 계세요. 우리의 나쁜 생각, 하나님을 의심하는 마음, 교만한 마음, 또 반대로 이런 것도 있죠. 하나님께서 지으신 나 자신을 비하하는 것, 남과 비교하면서 갖는 열등감, 전부 다 꿰뚫어 보고 계세요. 그러시면서 명령하세요. 깨끗함을 받으라. 우리의 마음이 깨끗해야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한 우리를 통해서 일하실 수 있습니다. 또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 수 있어요. 하나님이 가깝게 아주 친밀하게 바로 내 옆에 계시는 하나님을 느낄 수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마음이 깨끗해질 수 있는 것일까? 성경이 주는 답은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진다.
여러분, 나병 환자도 보세요. 예수님께 나아가 무릎을 꿇고 주님이 원하시면 저를 깨끗게 하실 수 있습니다. 이건 곧 기도죠. 그리고 깨끗함을 받으라 라는 예수님의 말씀이 있었어요. 말씀과 기도가 있었기 때문에 그의 몸과 마음은 깨끗함을 받았습니다. 지금 이 시간 주님께서는 성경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깨끗함을 받으라 말씀하고 계세요. 그러니 우리는 이제 기도하면 됩니다. 주님, 주님은 나의 마음과 생각을 깨끗게 하실 수 있습니다. 깨끗하게 해주시옵소서. 아, 이 말씀 기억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말씀하신 주님, 날마다 저희들 말씀과 기도 생활로 주님 앞에 거룩한 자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